안녕하세요, 시기입니다. 인터넷 끊긴 간단 해결법의 추가적인 영상을 제작해 보려고 합니다. 인터넷 끊긴 증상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제가 다룰 내용은 무선 인터넷이 끊기는 경우를 중점으로 두고 진행하려고 합니다. 먼저 화면과 같은 절전 모드, 전원 및 절전에 대한 곳을 들어와야 되는데요. 윈도우 로고 위에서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해 주시고 그리고 여기서 전원 옵션을 눌러주시면 다음과 같은 창이 뜨게 됩니다. 여기서 화면은 그 화면이 꺼지지 않게 하시려면 저처럼 안함으로 클릭해 놓으셔도 되고요. 그리고 절전 모드에서 그 전원 사용 시 다음 시간이 경과하면 피씨를 절전 상태로 전환 부분을 사용 안함으로 클릭해 놓으시면 일 차적으로 완료가 됩니다. 여기서 추가적으로 전원 설정을 진행해 줘야 됩니다. 오른쪽에 보시면 추가 전원 설정이라는 부분이 관련 설정 부분에 있고요. 클릭해 주시면 다음과 같은 창이 뜨게 됩니다. 여기서 기본 전원 관리 옵션에서 저는 고성능을 추천드리고 뭐 균형이라던가 절전이 있지만 절전 모드는 웬만하면 안 쓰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저는 고성능을 사용하고 있고 이 고성능에 대한 설정을 변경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설정 변경을 클릭해 주시면 다음과 같은 창이 뜨게 되고요. 그래서 디스플레이 끄기는 해당 없음으로 그리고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디스플레이 끄고 싶으시면 끄기로 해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아래에 있는 컴퓨터를 절전 모드로 설정 부분을 해당 없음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차적으로 완료가 됐고요. 이제 세 번째로 고급 전원 관리 옵션 설정 변경을 통해서 세 번째로 추가적으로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릭해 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다음과 같은 작은 창이 뜨게 되는데 전원 옵션이라는 창이 뜨게 됩니다. 여기서 이제 저는 고성능에 대한 부분을 활성화 시켜주고 있고 여기서 하드디스크 부분도 설정을 영 분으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컴퓨터가 절전 모드가 되거나 아니면 꺼지거나 할 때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서 그 설정된 시간이 지나면 하드디스크가 꺼지기 때문에 컴퓨터가 느려지거나 아니면 끊기는 증상이 발생될 수 있습니다. 저희가 봐야 되는 것은 세 가지인데 무선 어댑터 설정과 그리고 절전 그리고 유에스비 설정 정도를 보시면 됩니다. 무선 어댑터 설정은 절전 모드 그리고 설정에서 최대 성능으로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무선 어댑터 설정 부분은 컴퓨터가 절전 모드로 변경될 때 아니면 배터리가 없는 경우에 인터넷 아니 배터리에 대한 그 성능을 늘리기 위해서 그리고 사용하는 시간을 늘리기 위해서 그 와이파이가 끊길 수도 있고 컴퓨터가 느려지게끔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최대 성능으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아래에 있는 절전 모드를 보시면 이것은 절전에 대한 부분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부분이 있지만 저는 노트북이 아닌 컴퓨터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들을 다 사용 안함으로 해주고 있습니다. 보시면 이 네 가지 다 사용 안함, 해제, 사용 안함, 사용 안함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선택적으로 하시면 되고요. 마우스를 오른쪽 위로 그 부분에 갖다 대면 그에 대한 설명이 나오기 때문에 이 부분들을 더 보시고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면 이 부분을, 이 부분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유에스비 설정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유에스비 선택적 절전 모드 설정은 사나, 사용 안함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만약에 노트북이라던가 컴퓨터를 이제 사용 안 하려고 껐어요. 근데 마우스에 엘이디가 나오는 마우스라고 그러면 마우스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마우스에 불빛이 들어온다던가 마우스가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되게 거슬리거나 아니면 왜 저러지? 컴퓨터가 왜 전원이 들어와 있나? 이렇게 착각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사용 안 함을 해주시면 같이 그 부분도 노트북이 꺼지거나 컴퓨터가 꺼지면 대기하고 있지 않고 같이 꺼지게 되기 때문에 이 부분도 설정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 제가 말씀드린 이 세 가지 방법으로 해서 들어오셔서 설정을 하신다 그러면 절전 모드에 의한 무선 인터넷 끊긴 증상이 많이 없어질 거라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인터넷이 끊기는 증상에 대해서는 제가 앞선 영상을 좀 제작한 게 있지만 드라이버 이런 부분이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공유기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컴퓨터 자체적으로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거기 안에 있는 아파트라 그러면 아파트에 있는 허브가 문제인 경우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인터넷 회선이 느리거나 그런 경우에 꼭 핑 테스트라든지 아니면 그 업체에다가 전화를 하셔서 아, 인터넷이 느린데 이런 이런 부분이 만약에 뭐 지정된 네 시부터 다섯 시까지는 컴퓨터가 너무 느려지거나 이런 현상이 발생이 되는데 따로 설정된 부분이 있냐 없냐 이런 부분도 문의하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인터넷은 여러 가지 방법에 대한 경우의 수를 줄여나가는 방식이 가장 좋고요. 만약에 해결이 안 되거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궁금하신 사항이 있다 그러면 이 영상에 대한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최대한 알 수 있는 선에서는 최대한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시기였습니다.